그림 분석. 색상 팔레트. 밝고 풍성한 황금빛 밀밭이 캔버스의 대부분을 차지하며 상단의 하늘은 짙고 어두운 코발트 블루로 대조를 이룹니다. 붉은 갈색과 녹색이 길과 밀밭을 부드럽게 엮으며 검은 까마귀들이 하늘의 어둠 속에서 강렬한 대비를 만들어냅니다. 텍스처. 거친 붓질과 두터운 임파스토 기법은 밀밭의 질감과 바람의 움직임을 생생하게 전달합니다. 밀은 바람에 흔들리는 듯한 동적인 느낌을 주고 하늘은 소용돌이치는 듯한 감정을 표현합니다. 까마귀들은 빠르게 그려져 생동감과 불안을 더합니다. 구도. 중앙의 붉은 획길은 관객의 시선을 그림 깊숙한 곳으로 인도하며 화면을 세 갈래로 나누어 긴장감과 방향성을 제공합니다. 까마귀들의 배치는 하늘과 밀밭의 경계에서 균형을 이루며 위태로운 느낌을 강조합니다. 빛의 방향과 강도. 빛은 균일하지 않고 불안정하게 퍼져 있으며 전체적으로 드라마틱한 효과를 줍니다. 밀밭은 밝게 빛나지만 하늘의 어둠은 강렬한 대비를 이루어 갈등의 분위기를 암시합니다. 시간대 및 계절. 풍성한 밀밭과 짙은 하늘로 보아 늦여름의 오후를 표현한 것으로 보입니다. 풍경의 변화무쌍한 하늘은 일몰 전의 혼란스러운 날씨를 연상시킵니다. 화가의 의도와 감성. 화가의 의도. 까마귀가 있는 밀밭은 반 고흐의 내적 고뇌와 생명에 대한 그의 복합적인 감정을 담은 작품으로 해석됩니다. 밀밭은 풍요와 생명을 상징하지만 어두운 하늘과 까마귀는 불안과 죽음을 암시하며 서로 충돌하는 두 가지 감정이 강렬하게 표현됩니다. 중앙의 길은 모호하게 끝나며 목적지 없는 삶의 방황을 나타냅니다. 이는 화가 자신의 불확실한 미래와 내적 고립을 반영한 것으로 보입니다. 검은 까마귀는 삶과 죽음 사이의 경계에 선 그의 감정을 대변하며 하늘과 밀밭 사이에서 맴도는 긴장감을 더합니다. 작품의 감정. 이 작품은 강렬한 생명력과 불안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밀밭의 풍성함은 삶의 아름다움과 풍요를 상징하지만 어두운 하늘과 까마귀는 종말과 불안을 암시합니다. 반 고흐는 이 작품에서 삶과 죽음, 희망과 두려움의 경계를 표현하며 자신의 내적 혼란과 고독을 화폭에 풀어냈습니다. 감성적 스토리텔링. 늦여름의 오후, 밀밭 위로 바람이 불어옵니다. 황금빛 들판은 흔들리며 생명의 노래를 부르고 길은 어디론가 끝없이 이어집니다.
하지만 하늘은 어둡고 까마귀들이 낮게 날며 긴장감이 감돕니다. 한 남자가 밭 가장자리에 서서 멀리 이어진 길을 바라봅니다. 그는 길의 끝에 무엇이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밀밭은 풍성하게 출렁이지만 까마귀들의 울음소리는 그의 마음의 불안과 혼란을 심어줍니다. 그는 걸음을 옮기려 하지만 길의 끝이 어딘지 알 수 없다는 사실이 그의 발목을 잡습니다. 밀밭의 부드러운 움직임 속에서도 그는 하늘의 어두운 기운을 느낍니다. 그것은 마치 자신을 삼키려는 듯합니다. 바람이 한 차례 지나가고 까마귀들이 날아오릅니다. 밀밭과 하늘 사이에 흐르는 긴장감은 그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삶은 어디로 가는 것인가? 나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가? 결국 그는 길의 끝을 알 수 없지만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까마귀가 날아간 하늘은 조금씩 열리고 밀밭은 다시 햇빛을 머금습니다. 그의 내면에도 작은 희망이 싹틉니다. 삶의 불안과 방황 속에서도 그는 길을 걸어갑니다.